말고 텍스트 차근차근 읽으면서
어, 그니까 튜토리얼 정도만! 좋아, 신호를 보내자. 정직하게 대답해. 뭐야 이거? 근데 자세가 이게 뭐? 자세가 이거야? 어? 오백만 원. 어째서 두 시간이나 차이가 나는 거죠? 나이스. 딱 걸림. 나이스. 띵! <laughs> 여기 당황. <laughs> 아, 그건, 그것은 오백만 원 내놔 임마! 어. 그 부분이 통째로 없어지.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 게임 뭐 있다고야 이거? 어? 내가 이걸 해야 돼! 어? 뭐하고 자빠져 있는 거야 이거? 어? 어. <laughs> 내수용 게임이야? 아니 좀 뭐야 뭐야 이거? 어? 어, 자, 영, 영, 영두야 뭐야 이거? 어? 어. <laughs> 누군가가 가져간 걸까? 그것은 바로 코나. 심통나다 심통. 어? 음 이러고 있네, 그지? 음. 아, 이게, 이게 심통났어. 어, 그렇게 심통나면 안 돼요. 어? 자, 볼따구 이게 너무 심통나면 안 되니까. 자, 이게. 자, 뻑. <laughs> 어, 심통, 심통을 이제 나가지고, 어, 잠시. 어, 자, 같이 합시다. 자, 같이 하나, 둘, 셋, 화이팅. 자, 어, 뭐야 이거? 아니 뭐야 이거? 나 왜 이렇게 잘려? 어, 이제, 어, 자, 같이 합시다. 자, 나도 같이. 자, 나도 같이. 자, 같이. 자, 하나, 둘, 셋, 허이! <laughs> 자, 같이, 같이.
님, 저희가 케인님 보고 입 닥치라고 해도 되나요?
음. 음, 음. 오십억 내놔, 임마! 마스코트 캐릭터 원숭이. 원숭이 코치고는 너무 둥근 것 같은데. 자꾸 여기 자꾸 이상한 쓸데없는 설명이 막 있어. 에이씨. 자, 광고병 한번 할게요. 어, 광고 한 번씩 눌러줘야 하니까. 아니 자꾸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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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이 이상해. 자꾸 코 얘기를 하고 자빠지고 그냥. 어? 이 틈을 이용해. 아, 대사까지 맞춰. 아, 내가 이렇게 신비로운 사람이야. 어? 어. 이 틈이란 말 자체를 다 이렇게 맞추는 사람이야. 내가 이렇게, 아, 이렇게 너무 얘, 아, 어떡해. 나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이 돼버렸어요. 어? 얻어걸리긴 뭘 얻어걸려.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이 돼버렸지. 어? 그래. 아, 코에도 검사. 코에, 코에도 검사. 히메사멘. <laughs> 심하, 야, 이제 저기 뭡니까? 토노사메는 죽고, 근데 코에도 검사가 뭐야? 코에도 검사가 그냥 이름을 자꾸 이따위로 져 그냥. 어? 짜증나게 짓고 있어 그냥. 어? 어, 내수용이야. 어, 히마사, 히메사멘. 코에도 검사는 뭐, 코에도 검사, 코에도 검사 뭐 뭐야? 에도야 뭐야 이거? 어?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코가? 나, 나 다 알아냄! 나 모든 거 다 알아냄! 나 모든 거 다 알아냈어. 뭐냐면은 여러분 큰일 났어.
네이버에 경의보를 검색해 주세요.
큰일 났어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. 이상해? 아, 경찰견. 강아지. 강아지 이름 미사일이야. <laughs> 잠깐만. 시바견이네. <laughs> 도지, 도지코인이다. 응? 응. 팔백 층에 물려있니? 이거 왜 사니 이거를? 응? 귀여워라. 귀엽게 생겼네 근데. 사진. 왜 반대 왜? 뻔뻔뻔 뻔뻔 뻔뻔. 이는 기각한다. 저희 사진을 보여주시오. 아니면은 혹시 그 여러분 그 뭡니까? 이렇게 했을 수 있지 않나? 그 저기 소림사의 주방장이 아니고 소림축구인가? 잠깐만 그 뭐죠? 주성치 영화 중에 아니면 또는 그 매트릭스 중에 총을 빵 쏴고 이제 느린 그 시간 속에서 먼저 해가지고 이렇게 알지 알지? 이미 나는 총을 빵 쏴고 이제 시간 그 느리게 가는 그런 그 능력이 있어가지고 빵 쏘고 총알이 이렇게 나선 가고 있을 때 자기 이게 먼저 뒤로 가서 이렇게 뻥 이랬을 수도 있어. 그 영화 안 봤니 그거? 어. 무슨 말인지 알지? 총알보다 빠르게 어? 어, 그렇게 움직이는 능력. 어. 영화 보면 또 그거 알 수 있어요. 어. 오, 일러스트. 이야, 이쁘네. 에? 에. 가서 수행해, 수행. 에? 수행하고 멋진 영매사가 돼서 돌아오렴. 이것으로 나의 이야기는 끝이다. 풋내기 변호사였던 나 자신에게 작별을 고하고 나는 지금 새로운 페이지를 펼쳐 새로운 이야기를 살고 있다. 언제나 변함없는 얼굴로. 아직 멀었군 이 풋내기 변호사. 나루호도 씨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아, 네. 아, 그럼 말씀하신 대로. 있음! 이야, 이 타쿠미 슈. 야, 총 완결을 다 했네. 어?
예, 아이고, 왕만원 감사합니다.
재미있었어요.
대작이네. 누가 역전재판 왕대작이네. 어? 아, 지금 미친, 지금 아침 여덟 시네. 어, 여덟 시네, 여덟 시. 야, 고마워. 예, 왕만원 감사합니다. 이게 안 멈춰져가지고, 예, 왕만원 감사합니다. 어. 야, 진짜 대박이긴 하다. 완전 대, 완전 대작 게임이잖아, 이거. 예, 불쌍한, 불쌍한 검, 불쌍한 검사네. <laughs> 제가 키워낸 건데 가, 다른 못.
어르신 노인의 지혜를 활용한 변호 모습을 보고 대단하다고 느꼈네요. 이제 여덟 시입니다.
아유, 씨, 오늘은 쉬어야겠다, 진짜. 응. 아, 아,
초딩 때 할 땐 몰랐는데 나루호도 스물다섯 살에 사십 패스하고 변호사 된 사벨리티였음. 난 나루호도 나이인데도 백수인 듯.
그래? 나도 그랬는데, 뭐. 삶이 날매. 에휴. 아, 또 아줌마 또 저기 또, 어. 터노사네. 폭포수를 많이 막 감기 걸렸대요. 응? 응.
수해증. 심정, 이번에는 심정사진. 음. 이게 짝큐티. 오! <laughs> 와. 재밌었습니다. 아유, 이거는 원래 외전이래. 이거 뭐 이 편, 삼 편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하는 외전이라 이거는 이어지는 게 아니래요. 음. 아이고, 고생했습니다. 거의 뭐, 음? 음. 와, 진짜 이거 역전재판, 어? 시리즈 원을 완전히, 완전히 깔끔하게 다 끝났네요.
사십 세 아동복 판사와 재판.
어. 어, 조용. 음. 자, 일단, 음, 재밌었습니다. 어, 진짜 왕대장이네. 지금 아침 여덟 시네.